안녕하세요, 수수네 딸기입니다. 오늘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꽃대들이 쭉 다 나왔는데 이렇게 꼭 꽃대가 늦어지는 모들이 있어요. 이런 애들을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, 지금 잎작업은 한번 했고 시월 달에 한번 했는데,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는 뭐를 잎을 최소한의 잎만 놔두고 저희는 따내요. 한 세네 잎 정도? 세네 줄기 정도? 이렇게 네, 보시면은 한 세네 줄기 정도 이렇게 놔두고 놔두고 싹 따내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따낼 때 따낼 때도 그냥 막 잡아당기지 마시고, 이거 보시면은 그냥 위로 이렇게 하거나 좀 잘 안된다 하면 밑으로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하면 똑 따져요. 그러니까 뭐 크게 뭐 신경 쓰지 마시고, 보시면은 이렇게 잎 작업을 좀 다시 세게 해줍니다. 할 시기가 아닌데 지금 세게 해준 이유가, 잎을 따냄으로써 네, 얘네들이 꽃대를 그렇게 하면 먼저 나와요. 지금 저희가 제 경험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제가 일 년차 때 좀 화방 출래율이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됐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해가지고 저희 단동이다 보니까 동마다 이렇게 비교를 했었는데, 어떤 동은 조금 아예 따뜻하게 키워버리고, 어떤 동은 그냥 놔두고, 어떤 동은 이렇게 잎작업을 세게 하고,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비교를 해봤었는데, 어, 따뜻하게 한 데는 과가 뭐 너무 작아지고, 그러니까 너무 또 시원하게 한 데는 너무 늦게 있고, 막 여러 가지 있는데, 이렇게 잎작업을 세게 해준 곳이 좀 꽃대가 좀 빨리 나오더라고요. 네, 이렇게 해서, 그래서 혹시 꽃대가 좀 늦어지는 꽃들이 있으면, 이렇게 뭐 딸기모가 있으면 이렇게 잎작업을 좀 세게 해주면, 그리고 이렇게 세게 잎작업을 하면 원래는 여기에다가 약을 줘야 되잖아요. 근데 지금 저 같은 입장에서는 지금 시기는 이제 좀 추워지는 시기라서, 지금이 이제 십일월 중순이라서 저희는 이렇게 잎작업을 해도 이렇게 많진 않죠. 왜냐면은 꽃대가 많이 나오, 막 오십 퍼센트 안 나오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, 저희 같은 경우에 지금 한, 한 오 퍼센트? 오 퍼센트 정도 안 나온 상태인데, 이렇게 그 정도는 이렇게 잎작업을 하고 따로 약을 주진 않고요. 그냥 잎만 이렇게 제거해줘도 딱히 병이 들진 않았습니다. 지금까지 이렇게 했으니까, 혹시 꽃대가 좀 늦게 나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잎작업을 한 세네 잎만 놔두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수수네 딸기였습니다.